안녕하세요. 하이닥 네이버 지식인 신경외과 상담의 김영수입니다. 대개 허리 디스크를 앓은 사람은 4, 5년 지나면 목 디스크 발생할 확률이 높고, 반대로 목 디스크가 있는 사람은 또 4, 5년 지나면 허리 디스크 생길 가능성이 다른 건강한 분에 비해서 조금 더 높습니다. 그래서 지금 질문하신 걸 보면은 목 주변이 주로 아프시면서 땡기고 그러신다 하는데, 그렇다고 해서 모든 게 다 목 디스크는 아닙니다. 대개는 오랫동안 목을 숙이고 컴퓨터 작업을 많이 하고 그러한 직업에 계신 분들은 목을 과도하게 항상 숙이고 있기 때문에 목 주변 힘줄과 근육이 긴장에 대해서 긴장성 근육통일 경우가 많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아프다고 해서 다 디스크를 걱정하신 건 아니고, 팔까지 땡기는 증상이 없다 하면은 목만 아프면 대개는 긴장성 섬유질 근육통일 가능성이 높으니까 특별히 디스크에 대한 치료는 하지 않아도 좋겠습니다. 그러나 이러한 증상이 3개월 이상 계속적으로 아프시다 그러면 목 디스크도 의심을 해야 되기 때문에 목에 대한 정밀 진단, 특히 MRI나 CT 촬영을 해서 진단을 받는 것이 좋겠습니다.